어떤 말부터 꺼내야 할지, 어떤 말이 멋질지, 왠지 평소완 다른 내가 이상해 보이진 않을지.
좋아진 게 아닐까. 이게 바로 사랑인가 봐.
아, 그러시구나. 아, 수경 씨 유치원 선생님이시구나.
네. 네.
<laughs> 아, 근데 되게 안 힘드세요?
어, 저는 모르겠어요. 애들 다 좋아해가지고 그냥 재밌어요.
아, 그러시구나.
네.
아, 아, 수경 씨 되게 얼굴도 이쁘신. 그 뭐야? 요즘 유행하는 드라마 그 별에서 온 그대 천송이 도민지 커플 이후로 저희 커플이 최고의 커플 같아요. <laughs> 아, 근데 제가 또 다시 연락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연락을 하면 될 것 같아요? 아, 아까 제가 영화 보자 그랬잖아요, 그쵸? 영화 보자고 다시 연락하면 될 것 같아요. 아, 어떻게 하면 될까? 저 수경 씨 영화 보러 가실래요? 아, 이거 너무 너무 밋밋해 밋밋해. 좀 더 강렬하고 임팩트 있게. <clears throat> 저 수경 씨 영화 보러 가실래요? 아, 이거 너무 오버하는 것 같아. 힘내요, 화이팅!
Making love, 내 모든 게 달라졌어 널 본 후. So making love, 내 맘을 다 너에게 뺏겼나 봐. 날 빠지게 만든 너의
지금 그게 나한테 할 말이야? 내가 지금 집에서 있었던 일 때문에 이러는 것 같아? 잘 생각해봐. 오빠가 얼마나 약속을 어겼었는지. 왜 나만 항상 오빠한테 맞춰야 되는데? 오빠도 나한테 좀 맞춰주면 안 돼? 내가 강아지냐? 오빠 퇴근 시간 기다리고 있는 강아지냐고! 나 그냥 사랑받고 싶었어. 다른 사람처럼 그렇게. 근데 오빠한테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이 들지가 않는다. 헤어지자.
눈물이 멈추지 않아. 고개도 들지 못하고 아직 너의 숨결 남아있는데 이렇게 눈물이
눈물이 멈추지 않아. 나도 네 모습 볼 수 없다는 아직 내 목소리.
많지만 내 마음 하나만은 알아주길 바래. 우리 처음 만난 사 년 전에도 사랑했고 지금도 사랑하고 사십 년 후에도 사랑할게. 프로포즈 많이 늦었다고 서운하겠지만 그래도 나랑 결혼해줄 거지? 세상에서 둥이를 제일 사랑하는 서방님이. 나 그렇게 바보야. 넌 내 사랑 바보고 서로를 많이도 울게 했었지. 네 사랑이 없다면 널 만날 수 없다면 아마 나는 평생을 후회하며 살 거야. 바보도 사랑.
잠깐 찍었어요? 어, 좀.